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오늘은 요거 desert라고 하기도 하고 디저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발음이 두 가지로 나오죠. 근데 이 뜻이 세 가지가 또 들어있단 말입니다. 왜 이런 세 가지 뜻이 들어있는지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 뜻이 뭐냐면 이게 desert라고 발음하는데 발음은 desert죠. Desert 이렇게 하면 사막이라는 뜻이 됩니다. 사막. 두 번째 뜻은 이게 desert라고 합니다. Desert 이렇게 하게 되면 버리다 또는 도망가다, 뭐 탈영하다 이런 말도 되죠. 탈영하다, 탈영하다 이런 말도 됩니다. 의무를 저버리다, 의무를 저버리다 이런 말도 있죠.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것도 디저트입니다. 디저트라고 이제 디저트라고 발음하는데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요, 가치 이런 말이죠. 가치 또는 당연한, 상을 받을 만한 이 말이죠. 상을 받을 만한, 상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뭐 이렇게 하죠. 뭐 할 만하다 이런 말이죠. 이게 그래서 상을 받을 만한 또는 가치, 공가, 당연한 결과 이런 말이죠. 당연한 결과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디저트 세 가지 뜻이 전혀 다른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버리다, 도망가다 하고 사막하고는 서로 같은 어원입니다. 요것만 다른 어원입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죠. Desert는 왜 desert가 사막이 됐냐면요. 먼저 버리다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요. 이 de란 말은 우리말 그대로 뒤 이런 말입니다. 뒤, 나쁘다 이 말이죠. 또는 떨어지다 할 때 떨어지다, 띠 이런 말이 되겠죠. sert는 서다라 뜻입니다. 이게 SERT는 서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우리 고유어는 셔다입니다. 우리 고유어는 셔다인데 지금은 서다 하죠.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임진왜란, 그러니까 정유재란 이런 것처럼 양난을 거치면서 우리말들이 되게 억세게 됩니다. 전쟁을 지나게 되면요, 사람들이 그냥 보통으로 말해가 안 듣잖아요. 그래서 강한 말의 발음이 돼서요, 격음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진왜란 후에 그 이후에는 우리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훈민정음, 아래아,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된 반, 이렇게 된 모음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 훈민정음에서 사라진 게 많죠. 이런 말들이 다 사라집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말들이 억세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 있었잖아요. 비역, 시역 이렇게가 저번 시간에도 제가 했는데 이런 말들, 그 다음 뭐 기역, 시역, 디귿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이런 글자들, 이런 글자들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전쟁을 통해서 사람들이 억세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참 슬픈 이야기죠. 예, 이런 것들을 정치하는 사람들이 알까요, 진짜? 예, 이런 것들을 복원해내는 길이 우리 말을 살리는 길입니다. 그게 셔다라는 뜻인데요. 셔다가 서다에서 이제 된 겁니다. 우리말 서다가 돼서. 그래서 서지 않는다 뜻입니다. de라는 것은 아니다, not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지 않는다 하니까 함께 하지 않는다 뜻입니다. 함께 줄이라면 뭐 줄 서지 않는다, 서지 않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서로 이제 함께 하지 않는다 뜻입니다. 끊어져 버리다 뜻이죠. 서지 않다. 내가 줄을 안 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함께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버리다, 도망가다, 탈영하다 뜻이 되는 겁니다. desert가. 그러니까 de 셔다에서 나온 말이죠. 의무를 저버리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망가고 버려버리니까 버려진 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사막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발음이 약간 달라집니다. Desert라고 발음하죠. 똑같은 단어인데 얘들이 발음만 엉터리로 하고 있는 겁니다. Desert. 사막이란 말이죠. 이거는 뭐 너무나 유명한 말이라서 제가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죠. 사막. 예. Desert, dessert. 그럼 요거는 다시 뭐냐? 발음이 이제 디저트인데요. 전혀 뜻이 다르잖아요. 버리다 하고 전혀 반대말이죠. 오히려 그죠? 가치가 있다 뜻입니다. 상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요. DE가 우리말에 더 이 말입니다. 더. 더 하는 것은 mo란 말이죠. More, 더. SERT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쉬어다입니다. 쉬어다. 그럼 이때 쉬어다는 뭐냐면 서있다 뜻이 아닙니다. 시중들다 뜻입니다. 시중들다. 우리말입니다. 시중들다란 말이 쉬어다랍니다. 쉬어다. 더 쉬어다 이러니까 더 시중을 받는다니까 더 상을 받을 만하다. 더 칭송을 받을 만하다. 내가 그게 더 서비스 해줄 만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더 쉬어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 이거하고 관계되어 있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디저트란 말이 또 그대로 있습니다. DESSERT죠. 이거는. 예, 이건 마찬가지로 디저트인데 이건 후식이라 그러죠. 후식. 여러분 후식이 디저트라잖아요. 왜 그럼 후식을 디저트라 하느냐 이 말이죠. 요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떼서 이 말입니다. 떼서. 떼다니까 dis, 뭐 떼다, not, 이것도 not이라는 뜻이겠죠. 떼서, not 이런 말입니다. Not. 여기 바로 쉬어다입니다. 쉬어다는 조금 전에 뭐랬습니까? 시중들다 그랬죠. 시중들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이제 시중을 들지 않겠다 이런 말입니다. 즉 후식을 내준다는 이야기는 이제 밥 다 잡숫었으니까 나 이제 시중 안 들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중을 그만둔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밥 시중을 그만둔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디저트란 말이. 그러니까 후식이란 말이 나중에 먹는 뜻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또 너무 웃기는 말이 뒤에 씹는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데요. 나중에 씹는다. 그러니까 후식이란 말을 그냥 한자말 그대로 두고 나중에 씹는다 이런 말 하는데요. 너무 웃기는 이야기죠. 어원을 안 찾아봐서 그런 말입니다. 또 어원은 우리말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제가 이게 다 밝혀내 주잖아요. 어원 사진을 보면 이렇게 딱 나눠져 있고 이 뜻이 이래 됐다는 것을 걔들은 간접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셔다란 말이 무슨 말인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이 말하고 이 말하고 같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이거는 서있다 뜻이고 이거는 시중들다 뜻입니다. 물론 시중드는 것도 서있다에서 나왔으니까 발음이 쉬다 쉬다로 같이 나왔지만 그 뜻은 전혀 다르죠. 요거는 시중들다 뜻이고 이거는 서있다 뜻이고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때 디저트 할 때는 요 디저트 할 때는 요거는 발음은 똑같이 desert dessert지만 한 개만 이렇게 S가 한 개만 들었을 때는 더 시중들다 뜻이고요. 디저트 할 때 이는 S가 한 개 더 들어가는 바람에 더가 아니고 떼다 뜻입니다. 떨어져. 떨어져 쉬다 하니까 더 이상 시중들지 않겠습니다 하는 그런 표시로서 후식을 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음식점에 가든가 아니면 뭐 어디 초대받아 갔을 때 디저트가 나왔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이제 시중 안 드니까 가라 이 말이죠. <laughs> 미안하지만 이제 다 먹었으면 가세요. 당신 이제 시중 안 들겠습니다. 즉 나올 게 이제 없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디저트가 후식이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음식점에 가서 뭐 후식 나오면 디저트 나오면 뭐랍니까? 아, 이제 가야 되겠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가라는 뜻인가? 뭐 이렇게 농담 삼아 이야기하잖아요. 그 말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 놀랍게도. 훈민영어였습니다. 재밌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